오늘 리뷰할 텐트는 바로 이 텐트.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헬스포츠 제품이고 피엘하이멘이라는 제품이고 슈퍼라이트라는 건 이 원단 재질이 슈퍼라이트 재질인 거고 2인용 캠프는 이 옆에 힐레베르그가 있는데 이게 날로 3 GT 모델이거든요. 3인용이고 GT는 앞에 전실이 있는 제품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캠프가 그 전실이 있고 없고 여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어느 나라죠?
노르웨이.
이 친구는 스웨덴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나라의 텐트고 비자립식 터널형 텐트인데 모양이 비슷해요, 디자인이. 어쨌든 오늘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유튜브 검색해보니까 이 텐트는 리뷰가 거의 없더라고요. 이 스킨이 그 프로 버전하고 다 똑같네요. 스킨이. 저는 이 스킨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쳐봤어요? 혹시? 처음 치는 거예요?
처음 칩니다.
아, 예. 그게 없다.
프리트.
footprint가 없다. <laughs> 이게 아래고 이 스킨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저 노란 게 이너 텐트고 저 회색 부분이 이너 텐트 바닥이에요. 이 회색 부분이. 예, 그렇게 돼야 돼요. 예. 자, 폴을 보면 이 노란색 두 개는 앞뒤로 들어가고 빨간색이 제일 길 테고, 그러면 가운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 형태니까 난로 시리즈랑 비슷한 디자인이에요. 예, 길이가 차이가 있죠. 끝에 부분을 pack down을 먼저 하고요.
이게 슈퍼 라이트라서 원단이 제일 되게 얇은데 이게 끝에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찢어먹은 부위도 이쪽입니다.
<laughs> 아, 맞아.
이쪽. 이거를 탁 끼우지 않고 이거를 넣다 보면은 이쪽 부분이 잘 찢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게 꼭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시고,
찢어 먹은 분의 조언이니까 명심하시길.
예, 안 찢어지도록 조금씩 천천히 넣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요 안에 조심해서 이쪽에 꼭 들어간 걸 확인해 주세요.
예. 폴컵에 집어넣으시면 되죠.
이게 잘 안 들어가네.
네, 이렇게 먼저 집어넣어 주세요.
폴을 3개를 다 밀어 넣었는데 보시면 이쪽 노란색 보이는 부분이 이너 텐트가 들어가는 사람이 눕는 부분이고, 요게 한 2m 좀 넘고, 이쪽 부분이 전실 부분. 그래서 지금 폴을 전실 쪽에 하나 노란색 폴, 또 반대쪽에도 길이가 같은 노란색 폴, 그리고 가운데 길이가 가장 긴 빨간색 폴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이쪽에 완전히 박히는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면
네, 폴컵에 집어넣는데, 네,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폴컵에다가, 네, 들어가면 ventilation 앞에 있고요. 뒤쪽에 있는 ventilation도, 예, 이너 텐트 쪽에는 이쪽이 좀 ventilation이 좀 독특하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버클을 풀러서 나눠서, 예, 저 안에, 예, 이런 식으로. 이거 아주 독특하고 재밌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로 갈 수도 있고.
예, 통풍이 될 수 있게. 이거 디자인 참 잘 돼 있다. 오히려 이 부분은 힐레베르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재밌네요. 한번 안쪽을 볼까요? 이렇게 레인 커버가, 출입문에 레인 커버가 있는데요. 안쪽에 지퍼도 방수 지퍼인 것 같습니다.
워낙에 원단 자체가 얇아서 이게 남아요. 좀 헐렁해. 이너 텐트는 이렇게 해바라기 모양으로 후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고리가 있고요. 지금 요 이너 텐트의 지퍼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방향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이너 텐트는 헬스포츠 텐트들이 다 노란색에 발알도 이 색이었던 것 같고, 근데 저쪽 끝이 조금 남네. 오히려 항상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저 끝까지 다 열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것까지 섬세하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라인스피엘 바닥하고 거의 비슷한 재질인 것 같고요. 힐레베르그에 비해서는 이게 원단이 내수압이 좀 낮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보면 위쪽은 메쉬, 위쪽은 메쉬로 돼 있고, 수납은 이렇게 세 가지로 할 수 있게 돼 있고, 양쪽에 다 있어요. 중량 1.65. 아, 가볍다. 여기에 다 나와 있네요. 뒤쪽에 ventilation 창이 있는데 심플하게 돼 있어요. 무게를 줄이기 위한 것 같은데 심지어 이렇게 내려온 천을 묶는 장치도 없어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걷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좋을 텐데. 또 있는 거죠? 요거죠, 요거.
네, 이쪽에.
네, 그거 이렇게 있고, 네, 이쪽에도 거는 게 있고.
높이는 일상생활 하는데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2인용이라 딱 2명 누우면 딱 맞겠다. 하이퍼라이트 듀오가 들어가고도 옆에 약간 남죠, 이만큼. 헬스포츠의 텐트는 누웠을 때 그 안에서 이너 텐트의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굳이 쉘터가 필요 없이 여기서도 다 취사 및 여러 가지
취사가 가능하고, 예. 여기 짐도 놓고, 이쪽 편엔 짐.
침대 놓을 수도 있고 비나 눈이 왔을 때 이쪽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거.
예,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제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름이 뭐였죠?
자기 거 이름 몰라.
라인슈텔이.
무게를 생각하면 혼자도 충분히 쓸 수 있고.